누구냐고 묻고 싶은 표정이라곤 내 소개를 하지. 나는 참견하기 좋아하는 스피드웨건 조스타씨가 걱정되어 런던 빈민가에서 따라왔지. 조스타씨, 어색한 당신이 마음에 드니 한 가지 가르쳐주겠어. 난 암흑가에서 줄곧 암, 태어나서 줄곧 암흑가에서 지내면서 수많은 악당을 보며 자랐지. 그래서 좋은 놈과 나쁜 놈은 냄새로 구별할 수 있다고. 번뜩! 이놈은 지극해 토사물보다 구리구리한 냄새가 풍긴다고. 이딴 악당은 만나본 적도 없을 정도야. 환경 때문에 악당이 되었다고? 아니지. 이놈은 타고난 악당이야. 조스타씨, 잽싸게 경찰에 넘겨버려. 이자 얼굴을 본 적이 있을 테지. 획. 흑. 디오, 이 동양인의, 동양인이 내게 독약을 팔았다 증거를 확보했다. 촥. 둥. 디오, 이야기는 모두 들었다. 참으로 유감이구나. 너희 아버지는 나의 내 생명의 은인, 그리고 너에게는 내 아들과 똑같은 애정과 기대를 주었다고 생각했다만 침실에 가서 쉬어야겠다. 아들이 잡혀가는 모습을 보고 싶진 않구나. 비틀비틀. 이, 이미 이 정도로 포위됐을 줄이야. 이제 끝났군. <laughs> 저 남자 안 잡힐 거다 해. 그렇게 좀 그렇게 나왔어. 귀에 좀 세게 있는 것만이 아니야. 저 사람 관상도 그렇다 해. 저 친구 운에 타고났다 이거. 응? 조조, 체포해줘. 하다못해 수감은 내 손으로 채워다오. 지난 칠 년의 정을 봐서라도 주제 넘은 부탁을 하자면 어깨 다쳤으니 너무 세게 조이지는 말아줘. 조스타씨, 위험해. 알았어. 내가 수학을 채우지. 구두두두두두둥. 반짝! 조조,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지? 아마 내가 짧은 인생에서 배운 게 있다면 인간은 꾀를 부리면 부릴수록 예기치 못한 상황이 맞닥뜨려 제게 넘어질 수 있다는 거다. 인간을 초월한 존재가 되지 않고서는. 뭐, 무슨 소리지? 갑자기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오해마! 인간도 야매에서 조조! 나는 인간을 초월하겠다! 초능력을 가졌단 말이다! 놈 나이프를 가졌다! 너무 사네! 너무 사사네! 도, 돌가면? 왜 네가 그걸 갖고 있지? 위험해! 조스타씨! 조조! 너의 피로 말이다! 쾅! 으악! 어, 이, 이건 그, 조조. 아, 아버지! 번쩍! 놈을 사살해라! 흠뻑! 탕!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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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아버지. 아, 이럴 수가. 나이프 따위 평소 같았으면 피할 수 있었는데 내가 내, 디오가 내가 연구하던 돌가면을 가지고 있어서 거기에 정신이 팔려 놀라는 바람에 그만. 아버지, 이제야 겨우 기운을 차리셨는데 나 대신 방긋? 크기가 작아서 새끼 손가락에 끼고 있었다만 죽은 내 엄마의 반지란다. 스륵. 우오, 아버지! 조스타경, 조스타경! 어서 치료를 의사를 불러라! 으, 저 나이프의 위치는 급소다! 갑자기 가면 같은 것은 디오브란드의 어처구니 행동도 의문이지만 빌어먹을 내가 있으면서 놈의 나이프를 막아서지 못하다니. 구두두둥 구두두둥. 내 책임이야. 음, 내가 이십 년 전 놈의 아버지를, 아, 디오브란도의 아버지를 유배형에 처했다면 이런 일 없었을 것을. 으, 디오브란도의 아버지? 바로 내 책임일세. 이십 년 전 내가 막 경찰이 되었을 무렵이지. 나는 킹 크림손. 조스타경, 굳이 굳이 실례를 무릅쓰고 한마디 하겠습니다. 경께서 너무 순진하십니다. 이 악당은 또 저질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는 비웃고 있을걸요? 경을. 나는 그때 놈의 아버지를 유배형에 처했어야 했네. 그랬더라면 디오를 양자 삼는 일도 없었을 테니까. 지어 지어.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의사가 오면 괜찮을 거예요. 지어 지어. 디오를 원망하지 말아다오. 내가 잘못한 거다. 친아들이기에 너를 엄하게 길렀다만 디오를 오히려 불평등하다고 느꼈을지도 모르지. 그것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을 게다. 디오는 브란도 씨의 곁에 묻어다오. 나쁘지 않구나, 조조. 아들 품에서 죽어가는 것도. 툭. 광! 조스타경! 으, 으, 저 순진함이, 저 다정함이 디오브란도의 아들을 선하게 만들기는커녕 이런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어. 착각이었다고 모두 죽어버려 모두 끝이었을 것을. 그렇지 않아. 조스타경의 정신은 아들 조나단 조스타가 훌륭하게 이어받았어. 그것은 굳은 의지가 되고 강한 긍지가 되어 그의 미래를 열겠지. 나는 원래 나는 곤란해장 금방 눈물이나 흘리는 어색한 어수기는 질색이지. 하지만 이 부자는 그렇지 않아. 자신들이 했던 일을 후회하지 않는 최고의 어수기들이다. 구르릉. 시체가 디아브론 디오브란드의 시체가 시체가 없다. 어이 경찰나리, 창문에서 떨어져. 쿵 쩌. 푸악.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다따따다따 따다다따다다.